안녕하세요. 부평서여자중학교 교사 한순희입니다. 금요일엔 과학터치 도입 강연으로 빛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장 눈으로 볼 수 있는 빛과 볼 수 없는 빛, 제이 장 빛의 성질, 제삼 장 세 가지 색깔의 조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빛 하면 햇빛이 떠오를 텐데요. 햇빛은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살 수 있게 해주고 우리 삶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이죠. 햇빛은 우리 주변을 볼 수 있게 해주는데요. 눈으로 볼 수 있는 빛을 가시광선이라고 합니다. 가시광선은 삼백팔십에서 칠백팔십 나노미터 파장을 가지며 물론 인간이 만든 인공빛도 있습니다. 오십만 년 전 빛, 불을 처음 사용하면서 물질이 탈 때 나오는 빛을 인공빛으로 처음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천팔백칠십구 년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면서 백열전구, 그 이후 형광등, 엘이디 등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눈으로 볼 수 없는 빛도 있는데요. 열화상 카메라에 이용되는 적외선, 전자레인지에 사용되는 마이크로파, 렌트겐 사진에 이용되는 자외선 등이 있습니다. 햇빛에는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아지는 가시광선 외에 빨간빛보다 파장이 긴 적외선, 마이크로파, 라디오파 등이 있고 보라색보다 파장이 짧은 자외선, 엑스선, 감마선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모든 물체는 전자기파를 방출하는데요. 인간의 몸에도 체온에 상응하는 적외선이 미약하나마 방출되고 있습니다. 태양의 표면 온도는 약 육천 도이고 태양에서는 주로 가시광선, 적외선, 자외선 등을 방출합니다. 표면 온도가 수백만 도에서 일억 도 이상의 초고온 물체에서는 엑스선이나 감마선을 방출합니다. 사진은 어, 우주의 엑스선을 관측하는 찬드라 망원경이 어, 수백억 광년 떨어진 블랙홀의 모습을 포착한 모습입니다.
적외선보다 파장이 긴 영 점 일 밀리미터 이상인 전파는 멀리까지 나아가 퍼지는 성질이 있어서 휴대전화나 텔레비전 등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 인터넷 해외 연결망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은 레이저를 이용해 빛을 광섬유에 전달하는 해저 광케이블을 통한 광통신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그림과 같이 전 세계적으로 약 백삼십만 킬로미터 이상의 케이블이 해저 곳곳에 깔려 있다고 합니다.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최근에는 지진 관측에도 이용된다는 긍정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이 장에서는 빛의 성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컵 바닥에 동전을 놓고 컵의 가장자리에 가려 동전이 보이지 않는 위치에서 컵을 바라보면서 물을 부어봅시다. 그러면 영상에서처럼 보이지 않던 동전이 컵 바닥과 함께 떠오르면서 보이게 됩니다. 이는 동전에서 반사된 빛이 물에서 빛으로 나올 때 굴절이 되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물이나 유리에서의 빛의 속도가 공기에서의 빛의 속도보다 느려지기 때문에 부-, 빛의 굴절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현상 때문에 볼록 렌즈를 통해 물체를 보면 실제와 다르게 보입니다. 그림과 같이 화살표의 방향이 바뀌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화살표와 컵의, 컵의 위치를 멀게 배치한 후 컵에 물을 부으면서 관찰해 봅시다. 영상과 같이 화살표의 방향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물이 담긴 컵이 볼록 렌즈 역할을 해서 화살표의 모습을 거꾸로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물질에서의 빛의 속도는 진공에서보다 느려집니다. 진공에서의 빛의 속도가 약 삼십만 킬로미터 per sec라면 유리에서의 빛의 속도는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느려집니다. 이는 유리 분자가 들어온 빛을 흡수했다가 재방출하면서 빛의 속도가 느려지는 것입니다. 제삼 장에서는 모든 색깔은 세 가지 색깔의 조합에 대해 빛의 합성과 관련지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빛과 같은 백색광이, 그러니까 햇빛과 같은 백색광이 프리즘이나 물방울을 통과하면 무지갯빛으로 나타난다는 것은 쉽게 알고 있는 상식일 것입니다.
프리즘을 이용해 햇빛을 무지갯빛으로 분리할 수 있는 것은 고대부터 잘 알려진 현상이지만 중세 사람들은 햇빛 자체가 무지갯빛인지 아니면 프리즘의 유리가 백색인 햇빛을 변질시켜 색깔을 만들어낸 것인지를 두고 오랫동안 논쟁해 왔습니다. 고대 엠페도클레스는 눈에서 빛이 나와 우리가 물체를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사물 안에 색이 들어있기 때문에 빛이 없어도 볼 수 있다고 생각했죠. 데카르트는 색이란 빛이 물체에 닿았을 때 변형되어 생긴다고 생각했습니다. 뉴턴 시대의 빛은 흰색에 어둠이 섞여 만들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를 뉴턴은 실험을 통해 반박하였습니다. 햇빛은 연속적인 다양한 색깔로 구성되어 있고 이들을 합쳐서 다시 백색광을 만들 수 있음을 실험으로 증명했습니다. 두 개의 프리즘을 역으로 배치한 후 첫 번째 프리즘을 통과한 빛이 분리된 후 거꾸로 놓인 두 번째 프리즘에 의해 다시 합쳐지면서 백색광이 만들어지는 것을 실험으로 확인했습니다. 태양광은 이처럼 빨강, 초록, 파랑 세 가지 색깔의 빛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세 가지 색깔의 밝기를 조절하여 모든 색깔의 빛을 만드는 것입니다. 스마트 기기나 디스플레이 같은 영상 장치도 이러한 빛의 삼원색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브레드보드 빛 합성기 제작을 통해서 이러한 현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살펴볼까요? 브레드보드, 삼색 엘이디, 뾰족한 침이 있으니 찔리지 않도록 안전에 유의해 주세요. 전지 홀더, 전지 홀더에도 뾰족한 침 부분이 있으니 안전에 유의해 주십시오. 동전 전지, 전선, 까만색과 빨간색 색칠로 구분을 해두었지만, 어, 바꿔서 사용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저항이 있고요. 색깔에 따라 저항값이 달라지므로 꼭 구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스위치 세 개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브레드보드에 부품을 꽂아 연결해 봅시다. 먼저 엘이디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엘이디에는 네 개의 다리가 있는데요. 가장 긴 다리가 플러스 극을 의미하고 나머지 짧은 다리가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을 뜻합니다. 자, 브레드보드는 극성이 있어서 플러스와 마이너스 극을 잘못 연결하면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유의해서 꽂아 주셔야 합니다.
자, breadboard에 엘이디를 꽂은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로 전선을 연결할 텐데요. 아까 엘이디의 두 번째 선이 플러스 극이라고 했었죠? 그 부분과 breadboard의 오른쪽 끝 두 번째 줄에 빨간색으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극에 해당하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을 검은 선으로 그림과 같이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실제로 선생님이 연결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전선 끝에 찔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어, 간혹 실험을 하다가 전선 끝이 휘어지면은 손톱으로 잘 문지르면서 펴서 다시 연결을 해주시면 될, 됩니다. 자, 다음으로 저항을 연결하겠습니다. 저항의 색깔이, 색깔, 저항 색깔 띠가 노란색, 보라색, 검정색, 금색인 저항과 갈검, 검, 금 이 색깔의 저항값이 서로 다르니까 주의해서 연결을 해주세요. 저항은 극성이 없기 때문에 방향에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저항을 연결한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스위치를 연결하겠습니다. 자, 스위치의 경우도 자, breadboard에 이 간격을 유지하면서 세 개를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건전지를 연결하겠습니다. 건전지는 어, 홀더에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 부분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홈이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이 바로 그 플러스 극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동전 전지의 플러스 극이 이 튀어나온 플러스 홈 쪽에 맞게끔 동전 전지를 홀더에 끼워 주셔야 합니다. 끼워 주신 동전 전지와 홀더를 breadboard에 이렇게 줄 맞춰서 끼워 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천천히 여러분이 다 완성을 했다면 자, 요런 모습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자, 그러면 완성된 것을 그 breadboard 도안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빛 합성기를 이용해서 다음 순서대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스위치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화면에서 좀 밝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이 직접 실험을 해보시면 일 번 스위치를 누르면 빨간색 불이 켜지는 것을 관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빨간색, 그 다음에 이 번 스위치, 그 다음에 삼 번 스위치를 눌렀을 때 각각 어떤 불빛이 나오는지 한번 관찰해 보시고요. 이번에는 두 개의 스위치를 동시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과 이 번.
그 다음에 이 번과 삼 번, 그 다음에 일 번과 삼 번 스위치를 동시에 눌러보면서 어떤 빛이 나타나는지 여러분 각자 실험을 해보세요. 실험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스위치를 연결을 하게 되면은 동전전지를 통해 흘러나온 플러스 전류가 도선을 따라 이동해서 자, 빨간색 엘이디를 통과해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따라서 빨간색 불이 켜지겠죠. 만약에 스위치를 두 개를 동시에 연결을 하게 되면 동전전지를 통해 흘러나온 전류가 빨간색과 초록색 두 갈래로 갈라져서 합쳐지고 난 다음에 다시 전류가 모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빨간색과 초록색에 불이 들어오면서 노란색 불빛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컴퓨터 화면상 픽셀의 색상을 나타내는 규격을 True Color라고 하는데요. 빨강, 초록, 파랑이 거의 이의 팔 승, 이백오십육 가지의 색깔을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컴퓨터 화면이 최대로 나타낼 수 있는 색깔의 종류는 약 천칠백만 가지나 된다고 합니다. 자, 빛과 관련된 여러분에게 책을 몇 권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뉴턴 잡지사에서 만든 책인데요. 빛의 과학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보시면 어, 빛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과 깊이 있는 내용까지 다 포함되어 있으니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비에스에서 다큐멘터리로도 제작을 했는데 어, 좀 다소 어려울 수도 있긴 하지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빛의 물리학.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책인데요. 자, 빛의 핵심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도 그 최근 동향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꼭 책을 통해서 그 호기심을 많이 충족시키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그 도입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